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캡틴스타입니다.
에디예요.
예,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6월 언박싱으로 우리 에디가 선택한 책 뭐죠?
네. 네, 레고북이에요.
예, 레고북입니다.
네.
레고북에 대해서 좀 설명을 좀 해줄까요?
네, 이 책은요, 우리나라 책은 아닌데, 그냥 레고에 대해서 대충 역사 같은 것들이 앞에는 좀 나와 있고요. 그리고 뒤쪽에 가면은 점점 이제 시대 배경으로 해서 이렇게 시간별로 뭐가 나와 있어요. 네.
예, 우리가 사랑하는 레고 이야기라는 주제로 이 책이 이어집니다.
네.
이 책을 선택한 이유가 있을까요?
그냥 다른 책보다 뭔가 더 다양한 정보가 들어있을 것 같아요. 네.
다양한 정보가 들어가 있을 것 같아서 구체적으로 어떤 정보들을 좀 캐치를 했나요?
네. 네. 처음에는요, 레고 이렇게 만드는 회사 같은 것도 나와 있고요.
예, 생산 공정이라든지 분류되는 것들.
네. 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레고가 어떻게 탄생했는지 같은 것도 좀 나와 있어요.
예, 레고가 지금은 플라스틱이지만 처음 만들어졌을 때는 나무 목재로 만들어졌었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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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네.
그래서 나무 장난감, 그러죠?
그래서 뒤에 가면은 이렇게 제품 같은 것도 소개가 돼 있어요.
네, 다양한 제품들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게 좀 좋은 점은 몰랐던 테마에 대해서 이렇게 간단하고 딱 중요한 것만 이렇게 정리되어 있어서 더 이제 몰랐던 것도 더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네.
특히나 에디가 관심 가졌던 그 어떤 페이지, 어떤 섹션이라 할까요?
네.
어떤 그런 부분이 있었나요?
저는 이렇게 검은색으로 된 이 부분이 좀 마음에 들어요. 이게 계속 그 역사, 이 만화 같은 거에 대해서 이렇게 나와 제품이랑 그런 게 설명돼 있는 건데, 네, 이게 좀 마음에 들어요.
레고 제품들을 검정색으로 되어 있는 인쇄된 부분이 좀 흰색에 비해서 뭔가 특별한 어떤 레고 시리즈를 이렇게 표현하는 건가요?
네, 음, 음,
뒤에 보면 레고 플레이 테마라 그래서 스타워즈 시리즈에 대해서도 이렇게 잘 소개가 됩니다.
네, 네, 네,
네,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데스스타도 있고요. 그 뒤에 그 유명한, 예, 이거 뭐죠?
네, 음, 팔콘, 네,
예, 밀레니엄 팔콘, 예, 아주 유명한, 그리고 이거는 디스트로이어, 예, 그런,
음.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스파이더맨에 나온 적이 있어요. 네.
스파이더맨에도 나온 적 있어요?
홈커밍인가에서 나왔죠. 네.
그렇군요.
네.
그 영화를 제가 보지 못해서 여기서 또 에디가 특별히 만들어 보고 싶거나 관심을 가져주는 부분이 있을까요?
음. 저는요, 여기, 아까 나온 여기 스타워즈에서 요런 우주선을 한번 만들어 보고 싶어요.
아주 고가의 레고 제품군이죠.
네, 네, 네.
예, 스타워즈. 레고 마인드스톰.
네, 마인드스톰이란 거예요.
예, 레고를 가지고 이렇게 프로그래밍해서 로봇으로,
네. 네, 로봇을, 네, 여러 가지 자동차라든지, 프로그램을 해서 코딩으로 이렇게 여러 가지, 네, 이거에 있어요.
예, 제가 알기로 에디가 요 레고 EV3도 이거 가지고 이렇게 프로그래밍 해봤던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네, 너무 근데 오래되다 보니까 약간 잘 안 될 때도 있더라고요. 네, 시스템이.
다음에 그러면 요 레고 EV3 가지고 한번 마인드스톰으로 뭔가 만드는, 그리고 만든 작품들과, 그리고 만든 또 책 이야기도 있잖아요.
네, 네, 네. 네, 책도 여러 개 있죠.
만드는 법. 예, 그거 가지고도 또 한번 얘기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이 레고 이야기, 레고북, 레고에 대한 전반적인 역사, 그리고 뒤에 또 쭉 가면 이제 아트, 우리가 저번에 소개시켰던 레고 아트에 대한 부분들, 에 대한 것도 좀 얘기가 계속 이어지는 것 같은데요.
네, 네, 네,
그럼 지금 에디는 약간 레고를 이제 아트적인 부분으로 좀 창작한다거나 이런 데 관심이 많이 또 있잖아요.
네, 네, 네.
이 부분은 또 어떻게 설명을 한번 해줘 볼까요?
일단 여기에서는 <clears throat> 제가 여기 레고 아트에 대해서는 되게 많이 나와 있진 않아요. 그 전문 책은 아니라서.
예.
그런데 간단한 어떻게 모형 같은 게 좀 있어서 그냥 어떤 게 있는지 아는 데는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예, 브릭 아트. 예.
네,
예, 레고 가지고 이렇게 브릭 아트로 만들어지는 작품들, 모나리자도 있네요.
네,
이런 식으로도 제품이 만들어지는, 예, 이게 또 이야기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럼 이제 이 레고 북을 해서 얘기 나눈 것들을 가지고 또 다음에 또 전문화된 어떤 섹션으로 나아가기 위한 그런 약간 개론서, 개괄서 약간 그런 느낌도 드는데요.
네,
레고에 대한 어떤 역사와 그리고 다양한 작품들을 총괄해서 잘 정리가 되어 있는 아주 그런 의미가 있는 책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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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생겼습니다.
네. 네, 레고, 근데 다른 어떤 레고 조그만 피규어라든지 이런 사은품으로 구성되어 있는 책들도 있는데, 이런 사은품이 있는 책은 아니고요.
음, 네, 네,
네, 순수하게 레고 책에 대한 것만 소개하는 책자 형태였어요.
음, 네,
어떻게 이번에 6월 달에 신청한 이 레고북, 네, 가격이 그래도 만만치 않은 가격인데, 이게 3만원짜리 가격인데, 그래도 마음에 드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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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잘 선택한 것 같아요. 네. 자, 마지막으로 어떻게 레고북에 대한 총평.
총평은요, 이 책은요, 레고에 대해서 지식을 쌓고 싶은 분들은 추천해요. 네. 하지만 레고 제품 같은 걸 더 알아보기 위해서는 그 다른 책을 사시는 게 좀 더 좋을 수도 있죠. 네.
네, 에디가 이번에 선택했던 레고북. 자, 우리 또 다음에 또 재미난 책 이야기로 만나겠습니다. 오늘은 뭐였죠?
네. 레고요.
예, 오늘은 레고북. 자, 오늘은 뭐였죠?
네. 레고북이요.
예, 레고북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